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. 우리가 그 씨앗을 피울 사람을 많이 고민을 했잖아요. 이 곡이 갖고 있는 메시지나 시대적인 배경을 본다거나 그다음에 역사적인 걸 본다거나, 좀 모한 얘기로는 요즘에 아티스트들은 길어야 6개월이라는 얘기도 있고, 또 요즘 음악을 하는 친구들은 너무 정보를 쉽게 취할 수 있고 지식은 많고 기술은 좋아지는데 그게 본인들의 삶에, 인생에 들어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.
A B C D E F U N
깨꿍.
저는 아도라인데요. 여러 계절이 더 지나 어떤 어둠이 와도.
그래서 이제 아도라가 그릇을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요. 아도라가 아마
아도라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저 방탄소년단.
봄날을 직접 쓰신 분이라고 아도라님이.
어, 진짜?
빅히트 뮤직이라는 곳에 작곡가로 입사를 하게 되어서 뭔가 아티스트의 이면에 서서 일을 하다 보니까 나도 해보고 싶었던 거 한번 해봐야 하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이 들어서 가수로서 도전을 해보게 되었어요.
BTS 노래 중에 봄날이라는 노래를 가끔 듣는데 좋더라고요. 그 아이돌에서 들을 수 없었던 메시지 전달이 너무 잘 되더라고요.